가주어 진주어 이제 보면은 나머지 애들과 다른 거. 일단은 it, to 여기까지는 맞지? 그러면 가, 앞에 있는 거를 뭐라 그러냐면 의미상 주어라 그러거든? 의미상 주어는 뭐냐면 주어처럼 해석하면 돼. 주어 어떻게 해석해 우리? 은, 는, 이, 가 이렇게 해석하지. 그래서 이걸 알아두면 해석이 너무 매끄러워져. 예를 들면 It was careless. 부주의해. To tell you my secret. 내 비밀을 너한테 말하는 게 되게 부주의해. 누가? 내가. 이렇게. 가. 맞지? 그래서 이거를 의미상 주어인지 모르면 이게 해석이 me가 해석이 안 돼. 부주의해. 나는 말한다 너한테? 뭐 그래도 되긴 하겠지만 좀 어색하지. It is important. 중요해. 뭐가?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게. 누가? 우리가. 이렇게. 가방 옮기는 게 박스를. 누가? 그들이. 책을 읽는 게 누가? 내가. 그러니까 to부정사를 하는 게 의미상 주어야. 알겠지? Take too much salt. 너무 많은 salt를 이제 먹는 거. 누가? 네가. 됐지? 이게 의미상 주어인데 의미상 주어는 to부정사 앞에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 for 플러스 목적격이어야 돼. 혹은 of 플러스 목적격. 그래서 지금 me 목적격 맞지? my나 또 I 아니지. them, they나 theirs 아니지. us, 우리를, 나를, 너를. 목적격으로 무조건 나와야 되고. 그 다음 for이랑 of 두 개지. 그러면 이거 구분을 할 수 있, 해야, 할 줄 알아야 되는 게 이 문제들의 핵심이야. 알겠어? 그러면 어떻게 구분하냐? of만 기억해. 이 it to 사이에 있는 이 형용사들 있지. 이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 성질이면은 of. 나머지는 다 for. 예를 들면 봐봐. 음, 중요한 거 사람의 성격 성질이야?
아니요.
아니지. 그럼 for이겠네. 쉬운 거 사람의 성격?
아니요.
어. 어려운 거 사람의 성격?
아니요.
음. 부주의한 거.
아니요.
아니지. 너 얘, 네 부주의해. 성질 맞잖아. 맞아? 부주의한 거 성격 성질이잖아. 제 성향이잖아, 부주의한 거. 근데 쉬운 게 제 성향한테 쉽다 그래? 야, 경빈이는 성향이 쉬워. 아, 우리나라에 물론 그런 말이 있지. 제 성격 쉽다. 근데 영어에는 없어. 봐봐. 경빈이의 성향이 중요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 얘는 그러면 성향 아니야. 근데 부주의한 거 너의 성향일 수 있잖아. 맞아? 그럼 얘는 of인 거야. It's not good. 좋아. 근데 이거 좋은 것도 good도 성격이 될 수는 있긴 하거든. 근데 지금 소- 소금 먹는 거잖아. 소금 먹는 거에 성향이 좋은 게 아니지. 그냥 몸에 건강에 좋다 이런 느낌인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for인 거지. 맞아?
네.
봐봐, 얘 또 it to 있고 형용사 있고 그럼 가주어 진주어지. 그럼 얘는 뭐라고? 의미상 주어 애들. 목적격 잘 나왔지. me나 you. 목적격 잘 나왔고. 그러면 공부 열심히 하는 거 누구야? 너가. 거기 가는 거 누구야? 아이들이. 해석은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to부정사의 주체가 의미상 주어고. 그럼 이제 구분해 볼게. 중요한 거 성격 성질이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for. 위험한 거 성격이 아니야.
아니에요.
for. easy 쉬운 거 성격 아니야 그랬어. impossible 불가능한 거 성격 성질.
아니에요.
부주의한 거. 어, 똑같네. 답 뭐야?
오 번이요.
알겠지?